2021년 5월 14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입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사도 요한이 사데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데교회가 세워진 사데라고 하는 도시의 특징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데라고 하는 도시는 과거에 부유하기로 유명했던 리디아라고 하는 나라의 수도였던 도시였습니다. 리디아는 엄청난 금광이 있었고 또 그 금광에서 흘러나오는 사금이 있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유한 환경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나라의 수도였으니 사데라는 곳은 매우 부유한 환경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데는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가진 재력을 이용해서 각종 화려한 옷감과 또 많은 사치품들을 소비하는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사데는 헤르무스라고 하는 강과 트롤루스라고 하는 높은 산 사이에 계곡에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이로 인해서 외부의 적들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데 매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나라들은 사데가 가지고 있었던 재력이 탐이 났음에도 쉽게 사데를 공격하지 못했습니다. 사데가 이렇게 부유하고 안전한 환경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생긴 특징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다른 도시에 사는 사람들보다 그들은 그들이 가진 재물과 안전한 환경으로 인해서 오랜 기간 교만한 성향을 쌓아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그들이 가진 많은 재물로부터 생긴 여가 시간을 통해서 각종 지적인 욕구를 충족하고자 하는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데교회의 교인들은 각종 지적 욕구를 충족하려고 하는 사데의 특징으로 인해서 특별한 박해를 받지 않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데 사람들은 기독교를 또 하나의 철학과 같은 것으로 여겼기 때문에 굳이 기독교를 박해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사데교회, 재정이 든든하고 또 외부로부터 핍박이 없는 이런 사데교회의 특징으로 인해서 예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을 읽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먼저 사데교회에 편지를 써 보내는 예수님의 모습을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등장하는 일곱 영이라는 것은 특별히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즉 일곱 영은 완전한 영, 즉 성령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별이 나오는데 일곱 별의 의미는 앞서 우리가 함께 보았던 요한계시록 1장 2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요한계시록 1장 20절 읽겠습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앞서 요한계시록 1장 20절의 말씀은 일곱 별을 일곱 교회의 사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감당하는 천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곱 영과 일곱 별은 교회를 세우고 또 교회를 바르게 유지하는 일을 하는 성령과 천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이러한 것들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교회의 머리이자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성령과 천사들을 통해서 교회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께서 지금 사데교회에 편지를 쓰고 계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처음부터 사데교회를 향한 무서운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교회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께서 교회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행위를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예수님의 눈에 사데교회가 어떻게 보였다는 것입니까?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는데 실제로는 죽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사데교회 교인들에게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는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보일 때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겠습니까? 그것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거나 건물을 크게 짓는다거나 모임의 수가 늘어나서 일주일 내내 사람들로 북적이거나 재정이 많이 모여서 그것으로 사람들을 돕는 선행을 많이 하면 사람들은 그 교회가 살아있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부흥을 하고 있다라고도 말을 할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 그렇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는 모습의 교회를 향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실제로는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사람들이 살아있다고 부흥을 한다고 저런 교회와 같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도 예수님이 그 교회를 향해서 죽었다라고 말씀하시면 사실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왜 사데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끔찍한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이어지는 말씀 2절을 보겠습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사데교회 교인들에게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직 죽지 않은 것이 있으니 남은 사람들에 대해서, 남은 것들에 대해서 다시금 정신을 차리고 굳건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하나님 앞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 앞에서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100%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는 책망을 받아야 된다 라는 의미의 책망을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원래 하나님 앞에 결코 온전한 행위를 가지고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온전한 행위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우리의 행위가 되어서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완전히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데교회를 책망하고 있는 예수님은 너희들의 모습이 겉으로는 선행도 하고 재정도 많고 건물도 짓고 사람들도 많이 모이고 있지만 그 가운데 너희를 온전하게 만들어줄 무엇이 없다는 것입니까? 정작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사데교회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을까요? 그것은 자신들이 가진 그 교만함으로 기독교와 예수를 이해하려고는 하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고 늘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 이곳으로 나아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저 기독교를 하나의 철학과 같이 여겨서 기독교가 아, 사랑하라는 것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인이 되었으니까 우리 사랑합시다 라고 하는 정도의 이해는 있으나 그 속에 왜 우리가 사랑해야만 되는지, 사랑할 수 없는 우리를 사랑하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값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그 복음의 메시지가 교회 안에 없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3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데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해라. 그리고 지키고 회개해라. 예수님께서 사데교회 교인들에게 너희가 무엇을 받았느냐라고 묻는다면 그 사데교회의 교인들은 우리는 예수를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받았습니다. 기독교를 받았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엇을 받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받았느냐라고 묻는다면 그것에 대한 대답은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방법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까지 기독교가 전파되어졌고 우리가 그러한 방법을 통해서 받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사데교회 교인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너희들이 지금 받아들인 기독교가 그렇게 아무런 값없이 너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아주 큰, 매우 값진 그러한 희생을 통해서 너희에게 주어진 것인데 그 희생이 왜 너희에게 허락되었는지를 깊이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너희에게 전해졌는지를 생각해서 그 안에 예수님의 어떤 희생이 또 전도자들의 어떤 희생이 그 안에 담겨 있는지를 알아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단순히 예수님의 희생과 많은 전도자들의 희생이 단지 너희들에게 또 하나의 철학의 학문의 어떤 길을 허락하기 위해서 너희에게 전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아멘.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사데교회 안에 어떤 사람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가 몇 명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크고 많은 사람들이 모인 교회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않는 자가 몇 명밖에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그들의 옷을 더럽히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옷을 더럽히지 않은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더러워진 옷을 잘 빨아서 날마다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겠습니까? 요한계시록 7장 13절에서 14절까지 말씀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요한계시록 7장 말씀에서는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이 어떻게 흰 옷을 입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서 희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데교회에 원래부터 그들이 옷을 희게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도 똑같이 자신들의 옷을 더럽힐 수밖에 없었는데 그 사람들 가운데 어떤 이들은 어린 양의 피에 자신들의 옷을 씻어서 깨끗함을 유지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물론 그러한 사람이 몇 명뿐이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린 양의 피에 자신의 옷을 씻어 희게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늘 기억하며 사는 것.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에게 기대를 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기대를 걸고 내 안에 있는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으로서 지을 수밖에 없는 죄에 대해서 민감하여 늘 하나님과 함께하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을 어린 양의 피에 자신의 옷을 씻어 희게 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보시기에 살아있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기독교인으로 높아지고 명망 있고 힘있고 권세 있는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살아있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들을 죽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세상에서 힘이 없고 연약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고 나의 죄의 문제 가운데 늘 민감하며 나의 인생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행하신 구속의 행위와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생각 속에서 순종하며 겸손하게 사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기는 자는 흰옷을 입을 것이다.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우지 않을 것이다. 아버지 앞에서 그리고 천사들 앞에서 내가 그들을 시인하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기는 사람입니까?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예수님의 눈으로 볼 때 살아있는 삶을 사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볼 때 살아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그 안에, 그 사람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 사람, 임마누엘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또 세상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선행하는 자리에 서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중심에 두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그 구원의 중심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마음에 품고 삶의 어떠한 순간 가운데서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각하고 통해서 결정할 수 있는 살아있는 우리 부여온누리교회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